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전에 와서 파도가 너무 높아가지고요. 지금도 파도가 높긴 합니다. 예, 근데 저쪽 건너가 포인트인데 지금 거기 얼어서 미끄러워서 가지를 못하고요. 지금 요 반대쪽에는 좀 덜 나오기는 하는데 이쪽에도 예, 많이 나오는 예, 장소입니다. 그래서 한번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망을 한 이십 분 정도 됐습니다. 한번 예, 투망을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놔좀 주시죠. 예, 평소보다 바람이 좀 많이 불고요. 파도는 조금 높은 편입니다. 어, 제가 물에 벌써 한번 빠졌습니다. 파도가 넘어와가지고 한번 빠졌습니다. 자, 이거 하면서 파도가 오는 걸 잘 보셔야 됩니다. <laughs> 자, 많은 양은 아니지만 그래도 만족할 만한 양은 들었습니다. 자, 요게 줄이 예, 날아갈까봐 여기다 물을 담아뒀습니다. 이제 고기를 잡았으니까 고기 무게가 있으니까 예, 고기 무게가 있으니까 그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투망은 다른 투망과 달리 예, 여기가 이렇게 열립니다. 예, 그런 투망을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렇게 열립니다. 그래서 고기를 열릴 수 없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기는 한두 마리 정도는 남겨두는 게 좋습니다. 아까 한 마리 좀 잡았습니다. 아, 있구나. 이 도루묵은 고기들이 몰리는 곳에 몰리기 때문에 이렇게 한두 마리 남겨두는 게 좋습니다. 자, 다시 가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어, 뭐 이상한 물체가 나타났습니다. 아, 이게 북한에서 넘은 혹시 간첩이, 간첩이 아니신가요? <laughs>
예?
혹시 북에서 넘어온 간첩이 아니신가요? <laughs>
이거 한번, 이거 받으실래?
예?
이거
예, 예. 아유, 신고를 그러면 안 하겠습니다.
끊어진 거.
<laughs> 예?
끊어진 거.
신고를 안 하겠습니다.
신고 확인되었습니다.
<laughs> 야, 이거 좀 찍어봐.
우와. 끊어, 여기 아래 보면 끊어진 거 엄청 많아.
자, 아, 아이씨, 야, 물, 물 떨어졌다.
아, 그래요?
다시 찍어봐. 자, 여기 그물을 치다가, 아, 이게 끊어진 걸 이게 잠수하시는 분들이 건져서 주신 겁니다.
나무도 너네.
예, 고기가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 <laughs> 예, 불로, 이거 완전히 이런 거 가지고 불로소득이라고 그러죠.
감사합니다.
불로소득.
어.
자, 불로소득입니다. 아이고, 씨. 어이씨, 뭐, 씨. 앞으로 밀려가지고. 아이고, 내가 이 장갑을 벗었네. 장갑을 안 꼈구나. 아, 장갑을 안 껴서 손이 무척 시렵, 시렵습니다. 자, <laughs> 덕분에 하나를 채우고요. 갔다 와서 다시, 예, 뽑아야 되겠습니다. 아, 골치였네. 아, 예, 장갑을 안 꼈습니다. 아, 영상 촬영하느라고 그랬죠, 아니요. 자, 고기다가 어디 보러 갈게? 아이고. 자, 손이 무척 차갑습니다. 야, 이, 이, 날라갔다. 자, 금방 잡은 건요, 예, 위에 가서, 예, 지금, 예, 구경 오신 분들 나눠드리고요. 또 한 이십 분 되는데 다시 한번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에 또 빠졌습니다. <laughs> 아, 물에 빠졌습니다, 물에. 자, 그렇게 꽤 많은 양이 들었습니다.
자, 이 통발은 구멍이 있어서 이렇게 빼기가 쉽습니다. 자, 이게 다 털 필요 없이 조금 맨발이 남겨두면 고기가 더 잘 들어갑니다. 자, 던질 때는 이 줄을 잡아봐. 아, 싸울 데가 없구나. 자, 또 마무리 됐습니다. 여기 한번 찍어줘봐. 자, 평상시보다 많은 양은 아니지만, 예, 그래도 한 이십 분에 꽤 많은 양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파도가 심하고 이래가지고 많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그래도 고기보단, 예, 생각보다는 많이 나왔습니다. 만족합니다. 자, 한 십이월 말일까지는 계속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좀 이렇게 여자분들은 좀 위험하지만 남자분들은 그래도 오시면 조금, 조금씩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해주시죠.
이야, 시원하다.
자, 그리고 파도가 크기 때문에 물이 없었, 없었던 것 같은데 들어가면 또 파도가 쳐서 이 발 같은 거 젓는 거는, 예, 저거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장화 신고 오시면 좋, 좋은데 오늘 그런데 많이 차지가 않아요. 물이. 물 저기 이게 바다 수온은 예, 평상시 계절보다 한 계절 늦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고기들이, 예, 물속에 이렇게, 예, 찬 데서 사는 고기들이 이쪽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새끼를 치려고 이제 알 깔라고. 자, 이상입니다. 자, 다시 한번, 예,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요번은 예, 시간이 많이, 예.
어우, 큰 거 잡으셨네. 아, 내 거가 일로 들어갔네.
예.
<laughs> 아,
<laughs> 아, 주위를 이렇게 한번 예.
나는
여기도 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 도루묵을 잡고 있습니다.
거가 나한테 들어간 줄 알았더니.
한번, 예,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꼬였네.
빨리 드시면
자, 예, 별로 안 들어서 다시 던지고 들어가겠습니다. 아, 타이밍 잘못 잡았어. 이게, 예, 자기가 던지고자 하는 곳에 던질 때는, 예, 파도를 이용해야 됩니다. 파도 치는 걸 봐야 됩니다. 이쪽으로 던지고 싶다면 물이 들어왔을 때 빠질 때 던지면 되고, 저쪽으로 던져야 되겠다 싶으면 파, 파도가 밀려 들어올 때 던지면 됩니다. 자, 이제 도루묵이 꽤 나오고 있습니다. 좀, 네, 꽤 많이 잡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하지만 저는, 예, 도루묵을 워낙 많이 잡아가지고 오늘은 조금만 잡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을 찍기 위해서 나온 것이니까 조금만 잡아서 그것도, 에, 나머지, 에, 저 밖에 계시는 분들, 에, 나눔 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잡아라.